엄마 김장 도와드리려고 엄마 집에 왔어요. 이거 지금 소금에 절여 놓으신 거죠?
네.
예. 그 다음에 자, 지금은 저희 그 시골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기지.
그러니까 전화가 온 것 같습니다.
어? 그 배추가 너무 절여지면 안 돼가지고 지금 그 씻으러 가는 작업을 하러 가고 <laughs> 있습니다.
몽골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추 씻으러 간다고 해서 모자 쓰고 갑니다. 머리카락 나오면 엄마 화내요. 성나요, 성나요? 무서워요.
자, 오늘의 작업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쿵따리 샤바라!
잡아라.
빙금이다.
<laughs>
다들해.
네.
몸 살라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김치를 공개하겠습니다.
와.
괜찮아요. 백복이 진짜 나빠요.
필요한 말마.
알겠습니다.
우리 얼었어?
군대 생각나요.
나온다, 나온다.
와.
장모님, 장모님.
장모님, 장모님 치킨 맛있겠다.
저 사람 보내라.
<laughs> 죄송합니다.
띠리리 띠띠띠. 장모님 뭐 하세요?
불 떼고 있어요. 추웠어. 내가 짜붙이니까. 자, 이제 소금기를 이제 빼줘야 된다고 하네요.
하나로 모았구나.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laughs> 네, 그 정도는 감안하시고 오셨어야죠. 네.
맞아졌지? 핫뜨거 핫뜨거 핫뜨거.
아, 너무 웃기다.
혼자서 앉아가 자면서. 엄마.
랄랄랄랄랄라.
추. 덜컹덜컹.
소라게 씨.
모자 내려주셔야죠.
네.
여기 진짜 시골이죠. 저희가 어렸을 때 맨날 지나다니던 골목이에요.
시골의 냄새.
우와. 새벽이 추웠나 봐.
어머를 아, 왜 오시노? 오.
우와.
와, 하늘 진짜 맑네. 와.
꼬리 이거 엄마 따로 이거 타면서 찾았어. 찍어주시겠다? 하나, 둘, 셋, 짠! 나라, 나라, 미야, 나 봐라.
나라.
비타민
3월 19일까지는 아직 괜찮겠다. 텀블러 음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
Let's go.
Let's go.
먹겠습니다. 이야.
한번 배우기만 해봐. 이게 조심했죠?
오! 아, 붙었다. 어떡해, 어떡해.
붙었다.
아니, 올라오면 안 돼.
<laughs>
이거 두드려봐, 아빠.
햇볕이니까 너무 좋다. 따뜻하고.
멍게 좋아해?
응, 좋아해.
이거 하나 주세요, 사장님.
저희는 동죽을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니씨 구독, 좋아요.
아, 너무 좋다. 아, 그래?
시원해. 아빠
뭐 드시나요? 맛있나요?
어렸을
와.
이거 못 먹어요?
때부터 드셔서
이렇게 해가지고요.
도대체 몇 개를 먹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오늘 메뉴는 수제비예요.
수제비입니다. 자, 오늘의 점심 완성되었습니다.
안 보고.
자, 이제 반 정도 했고요.
네. 힘을 내봅시다. 자, 다시 한번.
콩다리!
잡아라!
예!
두건 같은 거를 싸고 엄마가 머리카락.
전라도는 좀 이 속이 야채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우리 엄마는 고춧가루랑 이런 좀 그런 게 많이 들어가네요.
작나? 그러게.
아니, 딱 됐어.
반 잘랐어. 응? 아.
깨소금, 치킨.
아버님 생신하고 또. 잘 먹네.
예.
짜바라! 짜바라, 서준이 짜바라!
까바라!
<laughs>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우! 와우! 와! 우리보다 빨리 하네.
우와. 우와.
어때? 아이야오 어땠어? 마지막에.
아야오.
좋았지?
우와.
대교가 보여요, 지금.
여기가
와우.
침대교지, 저기.
우와. 와.
좋네요.
하려고 했는데.
넘어갑니다.
예.
되는 거야.
음.
여기 앉아.
커피 타임.
엄마, 찍으면 안 돼.
콩다리!
잡아라!
예!